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요리 영상이 아닌 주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칼, 가위, 집게, 그리고 도마를 세척을 하면서 소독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는 도마하고 칼, 가위, 집게 이거를 이제 세척을 할 건데, 어, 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죠. 요거 지금 요거는 락스하고 물하고 이렇게 희석을 해놨습니다. 락스 일에 물 십 정도 이렇게 섞어 주시면은 가장 좋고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락스 이제 희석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락스는 염소의 표백제인 락스 주성분이 차염소산 나트륨이에요. 근데 이 차염소산 나트륨이 뜨거운 물하고 만날 경우에는 독성이 있는 염소가스가 엄청나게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뭐 눈, 코, 목, 점막에 자극을 엄청나게 줄 수도 있고, 장시간 흡입했을 때는 두통이나 호흡곤란, 그리고 어지러움증까지 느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꼭 찬물에다가 희석을 하시고, 그리고 밀폐된 공간보다는 조금 환기를 시키면서 이렇게 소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할 게 저는 이렇게 물티슈를 준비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식당에서는 물수건, 키친타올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은 소독하는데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싱크대에다가 도마를 먼저 하나 이렇게 놔주세요. 놔주시고 물티슈, 그 다음에 물수건 뭐 요거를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제가 예전에 근무했을 때 식당들에서 이렇게 도마 소독하고 세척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는데, 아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골고루 소독이 잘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이제 물에 희석해 놨던 락스, 락스를 이렇게 부어서 적셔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싱크대도 조금 소독도 되고 도마도 소독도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려서 한번 적셔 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 아까 다른 도마를 눌러 주세요. 또 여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물티슈나 물수건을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락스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고 어느 정도 적절하게 써도 소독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덮어주시고, 그리고 물티슈도 예를 들어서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는 물티슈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물에다가 한번 빨아 가지고 꽉 짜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뿌려줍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뿌려도 락스가 물티슈에 이렇게 흡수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도마가 소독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칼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가위도 올려주세요. 집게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가정에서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식당에서는 퇴근할 때 이렇게 해놓고 퇴근하셨다가 아침에 출근해서 요거를 이제 깨끗하게 이제 주방 세제로 깨끗하게 닦아서 이제 햇볕에 말, 말리면 좋고요. 아니면 그냥 세워서 이렇게 말려서 사용을 하시면 이제 도마 세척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락스로 또 도마하고 주방용품 세척하고 소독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사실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제작을 해봤으니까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